네, Hi guys, this is 오픽 사냥꾼입니다. Today, 오픽 영어 AL 각 등급별 해야 할 훈련들, 마음가짐, 그리고 실제 예시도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자, 들어가시죠. 우리 이제 N이랑 IL, 뭐 NH, AN, NL, NM, NH에서 IL까지 이런 분들 꽤 많아요. 제가 지금 개인 과외를 하고 있는 분들 중에도 상당수 분들이 IL 분들이 좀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각 등급별로 여러분들이 어느 등급에 해당되는지를 확인하시고요. 네, 다 해놨습니다. 제가 IH, AL 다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고 아, 내가 저 등급에 해당된다 싶으면은 그 등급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이 오픽 교육을 이제 지도를 하면서 느꼈던 경험들, 그 다음에 데이터들 이거 종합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오픽 공부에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오늘 촬영하고 있고요. 자, N에서 IL 등급은 2등급 최소 1년에서 최대 3년을 바라보고 회화를 꾸준히 훈련해야 됩니다. 실제로요. 네. 근데 진짜 이런 분들 진짜 많아요. IL이나 심지어 NH, 농협이라고 하죠. NH나 IL 분들이 저한테 연락 오셔가지고 아, 한 달 안에 뭐를 따야 된다, 뭐 IH를 따야 된다, 한 달 안에 뭐 IM3를 따야 된다, 이런 소리들 하시는데 쉽지 않습니다. 아, 물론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그게 솔직히 불가능한 쪽이 더 커요. 네. 그리고 만약에 설사 그렇게 해서 딴다고 해도 왜 뭐 스크립트를 외우거나 아니면은 정말 하루에 진짜 막 6, 8시간을 진짜 막 투자를 해가지고 해도 될까 말까고, 그렇게 해서 본인의 실력이 실제 회화 실력이 올라가느냐? 그건 또 미지수예요. 그래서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 N등급에서 IL 분들은 최소 1년에서 최대 3년을 바라보고 꾸준히 회화를 쭉 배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N등급에서 IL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진짜 기초가 아예 없는 거예요. 솔직히 IL까지만 해도 뭐 애지간히는 할 줄 아는 그러니까 아주 기초는 할 줄 아는데 그것도 안 되고, N등급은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제가 중학교 때부터 영어를 놓으신 분이, 그러니까 중학교 때 영어를 배우고 나서 그 뒤에부터 영어를 아예 안 배웠어요. 진짜 아예. 그분이 저한테 처음 오셨을 때 그냥 물론 이제 저기 오픽이 없는 상태에서 오셨었는데, 그분이 이제 저한테 오셨을 때 시험을 딱 봤는데 NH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아무런 공부도 하지 않으신 분이 NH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저랑 수업해서 이제 IM3 땄다 IH 땄다 이렇게 하셨는데, 뭐 하여튼 이 부분은 정말 상상 이상으로 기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시간을 들여야 됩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회화를 내가 잘하는 게 목표라면, 이분이 이런 등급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회화를 잘하는 게 목표시라면 절대 빨리 하시면 안 돼요. 천천히 꾸준히 가야 돼요.
수많은 영상을 찾아보면서 따라하고 정말 상상 이상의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영어에 회화 실력을 천천히 꼼꼼하게 올려야 할 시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거는 천천히 꼼꼼하게 올려야 되는 거예요. 천천히 꼼꼼하게. 근데 많은 특히 한국인들이 어떻게 생각하죠? 어떻게든 빨리, 어떻게든 급하게, 그냥 빨리 하면 좋으니까. 그죠? <laughs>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천천히 꼼꼼하게. 내가 IL이나 NH 분들은 정말 기초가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안 될 거라고요. 뭐 문법, 시제, 뭐 필러, 발화량 뭐 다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씩 꼼꼼하게 올려야 돼요. 그게 여러분들이 뭐 저 같은 강사랑 공부를 하시든지 그러면 더 좋지만 그렇게 안 해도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시기에 원어민과 전화통화나 영어 강사와 프리토킹 및 문법 수업을 따로 받으면 더욱 효과적인데 원어민이랑 저 기초가 없는데 원어민이랑 전화통화 어떻게 하냐? 원어민이랑 전화통화를 하려면 이 사람이라는 게 어쩔 수 없이 아, 3시간 있다가 원어민 선생님이랑 수업하는데 아, 어떡하지? 뭘 말할 게 있어야 되는데 하면서 공부를 하게 돼요. 진짜 그렇게 됩니다. 저도 그랬어요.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늘어요. 그러면서 회화가 자연스럽게 늘어요. 그렇게 하면서 실력이 자연스럽게 오르는 거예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이분들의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천천히 꼼꼼하게 해요. 천천히 꼼꼼하게. 하나하나씩 스텝 스텝 밟아가야지 막 그냥 뭐 저기 F1처럼 그냥 달리면은 의미 없습니다. 예, 천천히 꼼꼼하게 달려야 돼요. 자, 그리고 가장 많은 분들이 이 라인이죠. 가장 많은 분들이 IH보다 NH나 IL보다 IM에 가장 많은 분들이 분포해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교육하고 있는 교육생분들의 다 과반수가 IM분들이에요. 자, 이 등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툭툭 뱉기, 툭툭 말하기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냥 뭐 듣고 흘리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영어 인생에 정말 필수적인 부분이 툭툭 뱉고 툭툭 말하는 겁니다. 해당 등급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어로 말할 때 자신의 실력이 좋지 않고 특히 문법적 오류가 많다는 것을 본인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뭐야? speaking에 있어서 틀릴까봐 두려워 말을 못해요. 말을 주저해요. 저희 교육생분들 실제로 보면은 자꾸 막 느낌이 뭐냐면 여기까지 영어가 올라와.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이렇게 안 나와. 왜? 본인도 자기가 영어를 못하는 걸 알기 때문에 자꾸 주저하는 거예요. 틀리면은, 왜냐면 인간이라는 게 본능적으로 남들 앞에서 면박당하는 걸 정말 창피하게 생각하는 게 인간이라는 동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최악의 상황이 뭐예요? 남들 불러다 앉혀놓고 그 앞에 나와가지고 그 사람 혼내는 거. 그거는 정말 배우는 게 없는, 정말 교양이 없는 짓이지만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그러니까 그게 정말 최악의 사건, 최악의 상황이에요. 인간한테는. 그러니까 심지어 저희 교육생분들이 저랑 수업을 그러니까 저한테 배우려고 수업을 하시는 건데도 제 앞에서 두려워서 말을 못해요. 왜? 틀릴까 봐. 틀리면 쪽팔리니까. 틀리면은 이제 아, 이것도 모르냐 뭐 이런 소리를 들을까 봐 쪽팔리니까 말을 못해요. 근데 단언컨대 말씀드려요. 이 라인 때 분들은 틀릴까봐 두려워하면 절대 안 돼요. 그러면 안 늘어요, 영어가. 하지만 이 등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틀리더라도 툭툭 뱉기, 툭툭 말하기입니다. 그냥 틀려도 돼요. 그냥 막 뱉어요. 여러분들 애기들이, 우리도 아가일 때가 있었잖아요. 아가들이 언어를 어떻게 배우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겠고 저도 그렇겠지만 어렸을 때 아가가 이제 완전히 이제 걸음마를 때쯤에 이제 아빠 엄마를 처음으로 뱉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그때 아빠를 아빠라고 발음 못해요. 아바, 뭐 암마, 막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근데 그 아이들이 내가 틀릴까봐, 내가 문법적으로 틀릴까봐 주저할까요? 아니에요. 일단 뱉어요. 일단 뱉고 저기 아빠나 엄마가 알려주는 거 그대로 따라하면서 점점 그게 교정됩니다. 정말 그렇게 하셔야 돼요. 툭툭 뱉고 툭툭 말하면서 저 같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들 아니면은 저 같은 강사한테 교육을 받으셔도 되고 안 받아도 됩니다. 그 영상들 보면서 따라하고 자꾸 뱉고 따라하고 자꾸 뱉고 교정하고, 이게 엄청나게 상상 이상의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에. 그래야지 여러분들 전체적인 영어 인생이 올라갈 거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틀리더라도 툭툭 뱉고 툭툭 말하기. 이 라인 때는 그래요. 이 라인 때는. 틀리더라도 뱉고 자신이 어떤 부분에 틀렸는지 녹음을 통해 문제점을 찾아보고 본인이 해봐야 돼요. 개선한다면, 그게 개선된다면 IH로 금방 올라갈 수 있어요. 이 등급의 분들은. 근데 그게 안 돼요. 내가 뭐 틀렸는지 나도 모르니까 많은 분들이 저 같은 사람한테 이제 강사한테 비용을 지불하고 수업을 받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저 말씀드렸어요. 유튜브 보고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고, 특히 제 영상에서 보시면은 정말 다 알려드리니까 제 영상 보고 그냥 개선하시면 돼요. 이 시기에는 외국인 친구를 사귀거나 원어민 전화 통화 수업을 함께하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요. 외국인 친구 사귀거나 원어민 전화 통화 수업하면 더 좋아요. 더 좋아요. 안 해도 되는데 하면 더 좋아요. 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는 IH죠. 자, 2등급은 기본적인 문법, 회화, 어휘 등이 상당수 되는 수준이에요. 안 될 수가 없어요. 상당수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러나 오픽에서의 중요한 부분인 두괄식, 과거시, 발화량, 필러, 부사 등의 요소들은 크게 신경 쓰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AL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 원어민과 전화통화 수업, 원어민 친구 사귀기, 오픽 속성 강의를 듣는 등 회화 실력을 높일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은 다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회화 영상만 유튜브 보면서 따라하고 막 해도 돼요. 전혀 상관없어요. 근데 거기서 내가 이제 추가로 좀 하고 싶다면 이런 클래스를 좀 하면 좋습니다. 전화 수업하고 원어민 친구 사귀고 오픽 강의 듣고 막 이런 거. 그냥 제 유튜브에서 강의 들으시면 돼요. 저를 따로 <laughs> 제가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도 저한테 따로 수업 안 받아도 돼요. 제가 유튜브에 다 올려드리니까 그거 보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러나 틀릴까봐 말을 못하는 수준이라면 틀리더라도 툭툭 뱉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틀리더라도 툭툭 뱉는 것보다 원래 좋은 거는 틀리지 않도록 최대한 섬세하고 더 깊게 생각하면서 말하는 게 중요해요. 가끔 이제 저희 교육생분들 보면은 IH인데도 아니 이거는 IL 실수인데 싶은 그런 실수를 많이 해요. 그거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안 돼요. IH는 실수가 이제 슬슬 나오면 안 되는 시기예요. IH는. 그래서 IH일 때는 틀리지 않도록 최대한 섬세하고 깊게 생각하면서 말하는 게 중요하지 막 뱉으면서 막 틀리는 것보다는 그게 나아요. 근데 틀릴까봐 말을 못하는 정도다. 그러면 이제 뱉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더 좋습니다. 그것보다는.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IH 분들한테는 이겁니다. 그리고 뭐 이제 끝난 거 아니냐? IH까지 했으면 끝난 거 아니냐? 자, 대망의 AL이 있습니다. 자, AL은 뭐냐? 아니 AL 땄는데 뭐냐? 실력은 AL인데 실제 등급은 IH 분들이 진짜 많아요. 정말 많아요. 상상 이상으로 많아요. 특히 이런 분들, 회화 실력은 AL인데 등급은 IH가 나오는 경우, 특히 유학생 출신, 워홀 출신의 대상자들이 그렇습니다. 보통은 유학생 출신 분들은 그냥 애지간히 하셔요. 근데 워홀 분들이 이게 잘 안 돼요. 실제로 거기 가서 일을 하면서 먹고 살았는데도 안 돼요. 막 오픽 보면은 IH 나와. 그럼 막 충격 먹는 거예요. 왜냐면 <laughs> 내가 회화나 내가 호주나 캐나다에서 막 2, 3년 살다 왔는데 아니 오픽을 봤는데 IH 나와. 그럼 얼마나 자존심 상하겠어요. 이런 분들 진짜 많아요. 제가 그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많이 가르쳐왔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경우 평소 회화 실력에 의구심을 품는 것보다 오픽에 맞게 훈련이 안 돼서 그래요. 워홀이나 유학생분들이 실력이 AL인데도 AL을 못 따는 거는 오픽이라는 시험에 맞게 훈련을 안 해서 그래요. 그게 뭐냐, 두괄식, 과거 시제, 발화량, 톤 올리고 웃고 막 부사 쓰고 필러 쓰고 이런 거. 본인이 본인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면 시간을 들여서 녹음 훈련을 따로 진행을 하면서 객관적으로 본인이 뭘 틀렸고 뭘 잘못했는지를 딱 그 캐치를 하시면 됩니다. 네, 뭐 끝이에요. 네, 여기까지 이제 NH, N 등급에서 IL, IM1, IM3, IH, AL, 실력만 AL, 실제 등급의 IH. 근데 모두에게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오픽은 여러분들 착각하는 게 있어요. 얼마나 틀리지 않고 말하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영어로 얼마나 틀리지 않고 말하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얼마나 원어민스럽게 시늉, pretend, 시늉하면서, 그러니까 뭐뭐 하는 척이죠. 원어민 척하면서 말할 수 있느냐를 보는 시험이에요. 오픽이라는 시험 자체가. 그럼 뭐예요? 틀리더라도 자신감입니다. 제가 자꾸 저희 교육생분들한테 틀리더라도 영어는 뭐가 8알이다? 오픽은 뭐가 8알이다? 자신감이다. 오픽이 아니라 영어는 언어라는 거는 자신감이 8알이에요.
문법이 엉망인데도 AL을 쉽게 취득하는 학생들의 경우 이런 분들 많아요. 진짜 많아요. 틀리는 것에 주저하지 않고 틀린 것을 교정하면서 훈련하면서 틀리더라도 자신감 있게 툭툭 뱉는 분들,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 A를 그에 못지않은 실력을 가졌는데도 A를 쉽게 땁니다. 이런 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틀리지 않고 얼마나 틀리지 않고 잘 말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원어민스럽게 말할 수 있느냐를 보는 거예요. 필러 막 쓰고 "Hey, I was trying to say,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막 이런 거 막 필러 쓰고 막 자신감 있게 그 부사도 막 그 뭐 "It was actually" 뭐 "honestly" 이런 거 막 쓰면서 그렇게 해야 돼요. 팩트는 이겁니다. 팩트는 이거. 틀리더라도 막 뱉어야 돼요. 툭툭툭툭 뱉어야 돼요. 네. 이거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저기 뭐냐, 실제로 제가 경험을 한 거고 저희 교육생분들 개인 과외 하면서 겪었던 데이터들 가지고 말씀드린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몇몇 분들한테는. 근데 팩트입니다. 이건 제가 생각했을 땐 팩트예요. 오픽에서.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고요. 많은 분들이 좀 참고하면서 보셨으면 좋겠고, 아, 네. 오늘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